토비아스 아드리안 아이엠에프 통화자본시장국장은 슈타인 클라신 국제결제은행 브레튼우즈.
온대님의 발음 연습을 위해 가지고 준비한 게 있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말하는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하는 능력을 일컫는데요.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말하기의 유연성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가 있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하세요? 실시간으로 점점
어, 저도 깜짝 놀랐네요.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하광식입니다. 평소 경제뉴스 잘 안 보시는 분들도 요즘 미국 금리인상, 원달러 환율, 글로벌 물가 인상에 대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계 경제가 복합적인 위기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국제공조가 중요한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재부는 지난주 수요일 케이디아이와 함께 G twenty 글로벌 금융안정 컨퍼런스를 공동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 온대브리핑에서는 최근 국제금융시장의 위험 요인과 국제금융체제의 미래를 주제로 개최된 이번 컨퍼런스의 주요 내용을 소개합니다.
인플레이션 대응을 위한 가파른 통화 긴축은 경기 침체 우려와 경제 주체들의 고통을 가중시킴과 동시에 코로나 극복 과정에서 급격히 늘어난 신흥국 부채 문제와도 맞물려서 세계 경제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글로벌 금융 안전을 위한 국가 간 정책 공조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G twenty 글로벌 금융안정 컨퍼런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개최된 행사로 G twenty 회원국 정책 담당자와 경제 금융 분야의 석학들이 함께 모여 세계 경제와 국제금융시장의 위험 요인을 진단하고 대응 방안을 찾는 자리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모리스 옵스펠드 유씨 버클리 교수와 토비아스 아드리안 아이엠에프 금융자본시장국장, 아이한 코제 세계은행 개발전망국장, 앨런 테일러 캘리포니아대 교수, 스타인 클라센 국제결제은행 금융안정정책국장 등 국제금융 분야 전문가들과 주요국 재무부, 중앙은행 인사들이 온 오프라인으로 참석했습니다. 방기선 기재부 일 차관의 개회사로 시작된 이번 행사는 통화정책 협력 비교에 관한 모리스 옵스펠드 교수의 기조연설과 주요국 통화긴축 가속화 및 세계 경제의 위험 요인, 글로벌 금융안전망의 역할과 보완 방향, 글로벌 금융 환경의 변화와 새로운 국제금융체제의 모습 등 세 개의 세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옵스펠드 교수는 기조연설을 통해 팔십 년대와 같은 인플레이션 시대가 재도래한 현 시점에서 팔십 년대의 실수를 반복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각국이 경쟁적으로 통화 가치를 절상하면 결과적으로 각국이 인플레이션을 수출하는 죄수의 딜레마 상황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각국이 통화정책 협력을 통해 이를 사전에 방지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첫 번째 세션에서는 인플레이션에 따른 재정통화 긴축 등으로 하방 리스크가 확대되고 있는 최근 세계 경제 상황에 대한 아이안 코제 세계은행 개발전망국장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토비아스 아드리안 아이엠에프 통화자본시장국장은 신흥국들이 자본유출 압력에 대응하기 위한 방법으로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라는 전통적 방법뿐만 아니라 외환시장 개입, 거시건전성 조치, 자본이동 관리 등으로 구성된 정책 프레임워크가 일정한 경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라냐 무코파차이 아시아개발은행 수석은 최근 코로나십구와 전쟁으로 인해 개도국들의 재정 건전성이 악화된 상황을 지적하고 재정 건전성 회복을 위한 지출 효율화 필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통화 긴축 가속화 상황에서 글로벌 금융 안전망을 유지하기 위한 방안을 점검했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앨런 테일러 캘리포니아대 교수의 미국의 통화 긴축에 환율 변동으로 대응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발표가 주목을 끌었고, 현재 아이엠에프의 재원이 글로벌 금융 안전망 측면에서 충분한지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아드난 마자레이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 시니어 펠로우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션에서는 글로벌 금융 환경 변화와 향후 국제금융 시스템의 미래 모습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스타인 클라센 국제결제은행 금융안정정책국장은 금융 시스템의 디지털화가 금융 포용성을 높이고 있다면서 디지털화 과정에서 중앙은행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아티쉬 고시 아이엠에프 역사가는 브레튼우즈 체제부터 세계금융위기까지의 국제금융 시스템 변화를 설명하고 취약국 지원과 글로벌 유동성 공급 규제 등 향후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저희 기획재정부는 이번 회의를 통해 논의된 정책 제언들을 면밀히 검토해 시월 개최 예정인 지이십 재무장관회의와 십일월 정상회의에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이십 글로벌 금융안정 컨퍼런스와 같은 국제사회의 노력이 제대로 작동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